안녕하세요. 네. 오, 시끄러워. 지금 태국입니다. 어, FILAMENT in Bangkok. 필라멘트의 마지막 시간을 태국에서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아침부터 서울에서부터 태국까지 날라왔습니다. 어, 태국에 도착해서 또 태국 하면은 또 길거리 음식 안 먹어볼 수가 없잖아요. 저 지금 태국 네, 로컬 식당에 가기로 했어요. 어, 숙소에서부터 오 분 거리라는데 한 몇 년 연속 미슐랭 쓰리를 받았다고 하네요. 와, 여기 금박. 여기 금박, 금박. 그, 아, 금 파는데. 와. 와. 네. 금. 네. 어우, 날씨가 많이 더워요. 그리고, 어, 차들이 이렇게 많아요. 와, 그쵸? 차가 엄청 많죠? 네. 좀, 제가 있는 데가 어두운 게 아니라, 여기 그늘진 데로 걷고 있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오늘 태국에서,
ก็เปลี่ยนพฤติกรรมใหม่ จะมา หายเป็นอาทิตย์
또, 네, 태국의 길거리 음식입니다. 태국의 길거리 음식. 와. 네. 태국의 또 저런 소세지 같은 건가 봐요. 이렇게 뭐로 돌돌 말려있네요. 네. 어저께 집에서 긴 바지를 좀 챙겼는데 태국의 날씨를 고려하지 못한 채 긴 바지를 챙겼는데 서둘러서 반바지를 이렇게 챙겨왔어요. 다행이에요, 이게. 반바지 챙겨와서 한 번도 이번 연도에 경험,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더위입니다.
와, 덥다. 우리 택시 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다 왔어요? 너무 덥네. 너무 더워요. 하지만 아, 저기구나. 드디어 다 왔습니다. 태국이 자랑하는 태국의
근데 약간 우육면 같.
아, 더워. 너무 더워요.
와, 진짜 덥다.
아우.
어, 아직 빨간불이에요.
여기입니다.
와.
바로 이곳입니다. 텐 선. 여기 엄청 유명하대요. 텐 선. 열 개의 태양들이라는 거야. 열 개의 태양들. 예. 보실래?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아, 너무 더운데? 에어컨 없나? 아, 이거 너무 더운데?
근데 시원한 데 가시면 호텔 밑에 가야 돼.
네, 이렇게 찍어야지. 저 혼자 여기서 먹, 먹지 못해. 음. 아, 위로. 야. 네. 좋아요. 자, 이 메뉴는 이렇게 돼 있고요. 뭐 가서 어, 어, 그래도 국물이 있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뭐, 뭐를 먹을까요? 다 똑같이 생겼는데? 아, 밥이고, 이건. 이거 국물. 전 이거.
이거 비빔, 비빔.
가운데.
이거 나눠 먹을까요?
네. 요거 하나, 요거 하나. Excuse me.
네, 저희는, 저희 테이블은 비빔이랑 이렇게 물, One, one.
One, one. 야.
예, beef soup.
야. 아, 저, 아, 이거는 없는 거래요.
뭐가?
누, noodle이 없는 거래요. 그냥 스프래요. 그래서 이거를, 국물, 이거, 이거를 하나.
그래요? 아, 그럼 이거를 국물.
이거, 예, 이거랑 이거 해볼까요?
그래요?
네, 네.
그래요. 아, 이거 하나 시켜, 만두. 이거 하나 뭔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이거. 완탕.
네. 그러면은, 요거, 요거에 국물 있게 시켰고, 그 다음에 요거랑, 이거 밥 하나 시켰어요. 아, 더워 죽겠네요. 말이 안 나오네. 아니, 너무 더운데, 이거?
오케이. 그치?
네. 아, 덥다.
아, 덥긴 하네요.
너무 더워요. 오늘 한국에서 공항에서 보니까 많은 분들께서 어, 연휴, 한국 연휴라서 많이 해외들 나가시더라고요. 오다가 그 한국의 배우 있잖아요. 요즘에 폭삭 속았수다로 유명한 박보검 씨도 같은 비행기 타고, 아, 너무 개인 스케줄을 내가 공개하는 건가? 공식 스케줄이 아니었으면은 이거 말실수가 크게 된 거일 수도 있는데 죄송합니다. 박보검 씨가 아니었어요, 사실은. 박, 네. 야, 이거 더운, 더운데? 너무 더워요. 자, 이제.
좀 끝으로 갈까요?
아니, 괜찮아요.
손님분들 오시면.
아, 아니, 괜찮아요. 자, 이제 밥이 나오면은 밥 먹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지금이 참, 참 이거를 보려고 천칠백 명이나 들어와 있어. 뭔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할 게 없네요. 나 있어요, pay. 달러야. 네? 유에스 달러? No? No.
나 봤어. 아, 있어?
네, 돈도 없는데 온 거야? 아, 사람들이 지금 오, 오고 있어요.
아, 더워. 와, 땀 그냥 난다.
가만히 있어도 땀이 주룩주룩 나는 것 같아요.
와.
와. 아, 여기 젓가락통이구나.
아, 이거, 이거, 이거 수저 이건가 봐. 그죠?
어, 어, 맞아, 맞아.
야, 야, 숟가락이 아주 태국의 이 맛집의 숟가락을 약간 우리 어렸을 때 달고나 이렇게. 너무 더운데? 자, 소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스.
ผมกลัวร้านจะปิดแล้วแหละ ก็ใช่สิ
소스.
นั่งได้อยู่ นะ งั้นสั่งเบียร์กินเลย
이거는 아, 너무 좀 매운, 매운 소스인 것 같아요. 이거는 설탕. 설탕인 것 같아요.
ครับผมเที่ยวน้อยนะช่วงนี้
음, 이거는 칠리 소스인가? 어, 원영쌤! 원영쌤! 원영쌤 왔어. 원영쌤. 원영쌤 어디에요? 원영쌤! 원영쌤 보니까 요나군이 어, 오키나와 간다고 그러던데. 아, 어, 원영쌤. 아, 창우도 왔네. 창우도. 창우야. 너무 더워, 창우야. 아, 드디어 첫 번째 음식이 나왔어요. 첫 번째 음식입니다. 비빔밥. 쌀. 일본의 규동 같은 느낌이에요. 이거를 이거 왔으니까 사진 한번. 이따가 인스타에 어, 제가 이걸 이런 비주얼입니다. 이따 이 사진도 같이 올려드릴게요. 아, 국물. 또 국물 나온 게 됐어요. 국물. 국물은 이야, 맛있겠죠? 그래도 사진 한번 찍어보여드릴게요.
Good. 맛있겠죠? Yummy, yummy래요, yummy. Yummy. 자, 이제 먹어볼까요? 이게 앞접시인가, 그러면?
아, 손가락 받친 거 아니에요?
그냥 드셔도 될 것 같아.
ดาวสี่วัน อะไรเนี่ยดาวสี่วัน ผมจำสีผมก็ติดให้
아, 너무 더운데? 자, 먹어볼게요. 자, 드셔보시죠.
แล้วก็ วันวัน
맛있어요.
โอ้
Good.
แล้วก็วันวันวันเกิด สี่วัน
예? 아, 이거 다 넣는 게 아니었나? 아,
อย่างนี้ไม่
네? 이게 다 넣는 게 아니었나 봐. 아, 고기 찍어 먹는 줄 알았어.
아, 찍어 먹는 거.
다 먹었어요. 어떡해요? 어떡하지? 아니, 고기 찍어 먹으라 준 거를 여기다 제가 먹어볼게요. 아, 여기다 다 부어버렸어. 어떡해? 준씨, 먹어보죠.
이거 엄청 매운 거 아니야?
아, 참,
음, 맛있어요.
비벼 먹는 거. 아,
아, not bad. Good, good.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
어우, 매운데?
맵긴 매운데 맛있어.
와.
어, 매, 너무 매운데?
이거 맛있네.
와, 나 내가 먹으면 뒤집어지겠다.
한국의 우육탕면이랑 맛 똑같아.
아, 이거, 이거 우육탕면 맞습니다.
응?
우육탕면.
진짜 너무 맵다.
อันนี้ เอาอันนี้มาจิ้มแล้วก็
아, 이것도 면을 찍어 먹는 거예요?
아니, 고기.
아, 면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태국의 면들이 동남아 오면은 면들이 다 이렇게 좀 시들시들한 그 매력이 있는 거예요. 이거를 소스를 찍어서
형님 드셔보세요.
아, 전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매워.
뭐 마늘 하나.
환타? 왜 안 드세요, 승규씨?
아, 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매워.
환타 있나?
아,
콜라, 펩시 있고.
매워요.
펩시.
네. 맛있는데? 승규씨 한번 먹어봐요.
네네. 아,
아니, 아, 진짜 먹을만해요. 진짜 맛있어요. 한국 사람한테 엄청 잘 맞는 맛인 것 같아요.
호불호가 있을 수가 없어.
음. 맛있는데? 아, 엄청 익숙한 맛인데 뭔지 모르겠네. 엄청 맛있는 쌀국수? 아니, 엄청 진한 쌀국수? 판다 주세요.
나 먹어, 먹어. 한번 먹어. 이따, 이따 더 먹어.
아, 매워. 아,
근데 진짜 너무 너무 매운 거 너무 매운 거 같은데?
뒤집어지는 거 아니에요, 또?
네?
뒤집어지는 거 아니에요? 땀 나면 머리 딱 긁으면은.
아, 매워. 밥도 맛있는데? 내가 좀 막 너무 많이 뿌려서 그렇지 정석대로 먹었으면 맛있는 맛이야. 너무 매워요. 네. 원래 밥 먹고 시내를 좀 구경할까 했는데 너무 더워. 너무 더워서 이거 시내 구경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일 컨디션 조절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내일 이렇게 더우면 무대에서 맛있는데? 아, 뭐 저는 이런 인스타 같은 거를 라이브 많이 안 해서 댓글에 관심 없다고 그냥 끄라는데. 오빠는 댓글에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댓글에.
자, 죄송합니다. 밥 먹고 다시 할게요, 그러면. 밥 먹고 다시 봐요.
와.